지금 지하철에 왔고요. 어, 성웡터이에서 다이아몬드 힐에 갔다가 쿤통라인으로 갈아타서 어, 웡타이신 역으로 가려고 합니다. 자, 웡타이신 비 삼 번 출구로 나왔습니다. 비 삼 번, 비 삼 번 출구 나오면 앞에 이렇게 출구가 보이고요. 오른쪽으로 걸어갑니다. 그럼 temple로 가는 길이 있거든요. temple로 가는 길에 여기 향을 막 팔아요. 예. <laughs> 감사해, 감사해. 감사해, 감사해. 감사해, 감사해. 감사해, 감사해. 감사해. 하여. 감사해. 여기 아, <laughs> 아유 그냥 던져버리네. 여기 웡타이신 temple은 그 뭐지? 홍콩에서 제일 큰 도교 사원이라고 하는데, 여기가 원래 광저우, 중국에 있는 광저우라는 곳에 원래 있었던 거래요. 근데 이거를 홍콩으로 가져와 가지고 여기에 도교에서 있는 모든 좋은 신들이 다 살아가지고 여기 사원은 뭐 모든 소원을 다 들어주는 그런 사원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사람들이 어 많이 와서 소원을 빌고 뭐 여기 뭐 제사도 막 드리고 뭐 그러는 데라고 하-, 합니다. 그래서 여기가 홍콩 사람들도 와서 좋아하는 곳이고 관광도 하는 그 관광객도 많이 있는 곳이라서 사람들이 북적북적 하다고 합니다. 그래도 지금은 관광객이 마-, 많이 있지 않는 그 시점이라서 그래도 사람이 많이 없을까라는 기대를 살짝 하고,
过年的时候多人。
어, 구정이나, 어, 추석 뭐 이런 날에 여기에 사람이 붐빈다고 하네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조그마한 상점들이 액세서리나 향을 피우는 향이나 이런 거를 앞에서 노점으로 좀 팔고 있습니다. 자, 이 사원을 들어갈 때도 안전 큐알코드를 찍어야 합니다. 입장료는 없습니다. 무료입니다. 십이지신인가?
哎呀，如果那个年我们下一年就是不 OK，就要过来拜拜。
음. 여기 입구입니다. 어, 이렇게 생겼구나. 이따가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뭐 아까 십, 십 원 주고 사라고 하는데 여기는 그냥, 그냥, 그냥 나, 갖고 나올 수 있었네. 이 초를 왜 하는지 제가 의미를 몰라가지고 설명을 드리기가 힘드네요. 这个是什么意思？要要什么意思？
过来打招呼，人家就跟过来要跟人家打招呼嘛。
嗯嗯嗯，
我们不是求什么，但是打招呼而已。
就是祷告的意思。
不是，不用打招，只是打招呼咯。
哦，打招呼。
来，hello 的感觉。
어, 여기서 이제 점을 또 본다고 합니다. 여기서 점 보는 게 유행이래요. 그러니까 여기서 좋은 점을 받을 수 있다고 하네, 하네요. 여기에 있는 신이 좋은 신이어가지고 뭐든지 다 들어주는 신이래요. 그래서 그 홍콩에 오면 여행객 관광객들이 여기 와서 좋은 복을 얻어간다고 합니다. 그리고 질병도 뭐 치료가 된다, 된대요. 그래서 아픈 사람도 와서 뭐 좋은 기운을 얻고 뭐 그런다고 하는데, 제가 종교가 따로 있다 보니까 어 그런 이제 그런 거를 이제 믿고 하는 사람들은 이제 와서 기도도 하고 바램도 적고 한다고 합니다. 했어? 어, 이렇게 생겼구나.
有一句话就是进来庙就是要拜，
음, 음,
那不要不不然就不要进来。
음. 아, 이것도 이쁘다. 되게 생각보다 크고 다양합니다. 여기 이제 이렇게 나와 있는 게 있습니다.
就是要呃顺利啊，顺风啊那种顺利。
음, 좀 내가 하는 일 전부 다 뭐 좀 잘 되게 해주세요라고 염원을 비는 그런 곳인 것 같습니다.
어, 여기는
哇，好靚啊！
어, 종이로 만든 건가? 아까 거기서 끝난 건 줄 알았는데
這個這個好像我也沒來過。
예쁘다. 아, 진짜 가보자. 예쁘다 여기.
花燈燈喎，
아, 이게 등이야? 아, 향이 카이다. 어, 그러네.
好美啊！
세상에, 세상에, 세상에.
好美啊！呢邊
이렇게 이쁘다고? 어, 여기 금붕어도 있어.
咩啊？係啊係啊係啊，有魚啊！好似好像就九龍城那邊來來，
어, 근데 여기가 더 예뻐.
呢有 colourful 啊！
어, 오, 좋다.
我沒來過。
아니, 사람 많다 그랬는데 오늘 사람 하나도 없네.
係咯，
어, 너무 좋다.
以為是星期天很多人。
그러니까 오늘 눈치 게임에서 이긴 거야?
哇！呢個阿開呢個할아버지拍得
음, 이게 나는 이제 사진 찍는 거 있잖아.
嗯，
멋있어. 멋있어 보여.
拍照拍照拍。
음, 여기 보면은 다 보통 지붕에 이렇게 이렇게 뭐 있더라고요. 어때?
나도 처음 와。
처음 와봐?
嗯。
야, 너 홍콩 사람 아니야? <laughs> 근데 여기 처음 오면 어떡해? 진짜 예쁘다. 와. 오늘 사람 엄청 많을 줄 알았거든요, 사실. 그래서 아, 잘 찍을 수 있나 걱정을 했- 했는데 잘 찍었어요. 잘 찍은 것 같아. 사람이 많이 없어, 생각보다. 야, 여기, 야, 이런데 커피숍 하나 만들면 씨, 여기에 어, 커피 한 잔 탁 하면서.
呢啲也是很那個有龍還是什麼？
어, 그러네. 또 보면 이 상도 보면 야, 다 무늬가 이 용, 용이야, 용.
龍啊，係咪啊？係龍。
어.
哦，呢度都係喎。
음. 밑에 요 다리도 보면 참, 이거 거의 예술품 아니야? 커피 한 잔 했으면 좋겠다.
일단은 너무 좋다 여기. 여기에 왜 관광객이 있는지 알겠어. 우리 저 이 층에, 이, 나 저기 이 층에 한번 가보고 싶은데? 어, 가보자. 지붕에 다 그림을 그려놓은.
맞아, 맞아.
어. 그 지붕의 그림도 보면 십이지신이 그려져 있는 것 같아요.
你上去，我帮帮你帮那边拍。
어.
你上去，아니야，你上去，我那边拍你。Hello。
아, 오케이, 알았어.
<laughs> 이따 봐。 <laughs> 好啦，而家我就同大家睇下佢上咗去咯。叮叮。 <laughs> 見唔見到？ <laughs>
야, 위에서 바라보는 것도 예쁘네. 이 사원 위에 이 건너편에 이제 이 홍콩의 분위기도 되게 독특해. 참, 신기하네. 이상한 건가 신기한 건가. 그리고 요 위에 이렇게 지붕을 보면 선녀랑 학이랑 이렇게 있는 게 있네요. 나는 그냥 아까 봤던 데 있잖아. 그냥 그 기도하고 향 피우고 끝나는 줄 알았는데. 아, 아 이게 먹이 주네. 고기가 많네.
給他吃，給他吃飯。
어? 어, 그래. 예쁘다.
<laughs>
끝난 게 아니야. 와, 너무 이뻐. 저거 뭐야?
나 뭐, 뭐야?
우와, 너무 이쁜데 이거? 그림인데 그림?
已经干了。
어, 요 밑에는 좀 별로 안 이쁘다. 밑에는 물 다 빼가지고.
这里没有打氧，就是保养。
어. 아, 근데 길다. 여기서부터, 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쭉 깁니다. 어, 이야, 좋다, 이쁘다.
这
어,
是空调的地方。
어.
一定要这样上去过去，对。
진짜 이렇게 생각 안 해, 예, 이렇게 예쁠 거라 생각 안 했거든?
我这里面里面也没来过。
어. 여기 혹시 여기 오시면 꼭 안쪽까지 둘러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여기 진짜 사진 찍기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저기 어디야? 여기 오실 때 음료수 하나 챙겨가지고 오시면은 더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목이 마른데 요 근처에 뭐 마실 거 파는 데가 하나도 없네. 그래서 역에서 세븐일레븐이나 뭐 그래서 음료수 하나 사 들고 여기 들어오시면 굳이 또 목 말라서 또 다시 밖으로 안 나갈 수 있는 그런 팁 하나 알려드립니다. 어, 여기 카메라 찍어도 된다 그래가지고 들어왔습니다. 송나라 한나라 때?
嗯，
송조 한조 때?
松糖，
아, 당나라 때? 송나라 당나라?
青也有青。
아, 청나라도 있고. 아, 아, 유물이네요, 유물. 근데 여기는 왜 이런 유물이 있을까?
也有，上次我们买给他们是这个吗？
응.
<laughs> 买给朋友。
옛날, 옛날 그릇.
賣晒羅薑啊！哇，대박이다。
這個是他專用的喎。哇，
이거를 친구들한테 선물해 준 적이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홍콩의 약간 기념품? 이건 뭐야? 세숫대야야?
哦，是。
어, 세숫대야가 맞아. 그냥 던졌는데 맞췄네.
哇，好美呀！應該做得了這種那麼美的。
한국에서도 이런 백자가 되게 유명해. 한국 백자 만드는 거 까무러친다. 아, 요 옷이 이쁘네.
哇，真的是係呢啲啊！
이거 사신 옷 같아. 딱 중국 사신이 한국에 오면 이 저기 딱 저런 모양의 옷을 입- 입은 것 같더라고요.
哦，這個是旺大仙廟的咯。
어, 와, 야, 이게 지금 저희가 봤던 웡타이신 어, 사원을 이제 모형으로 만들어 놓은 곳입니다.
我們剛才進去那個，哇，係咪呢度 啊？係咪呢度啊？係啊，係啊。哇，
어, 이렇게 보니까 또 색다르네.
哇，好靚啊！
이렇게 보니까 또 색다릅니다. 참, 잘 만든단 말이야, 이런 거. 위에 보시면 이제 어떻게 저희 제사를 드리는지 이렇게 이제 제사를 드리는 그거를 어,
就 是過年第一第一個飯那個過年新年。
어, 음, 각 나라마다 이런 전통들이 있어서 참 문화라는 게 대단한 것 같아요.
이거 이거 가져줘, 가져와.
왜 기념품이야? 너 가져. 가자.
翻嚟嗎先？
응?
翻嚟嗎先？
뭐?
이거 엄마, 이마, 엄마,
하나면 돼. 엄마? 어, 엄마. 알았어.
엄마 거,
알았어.
엄마 거.
응, 엄마 거 챙겨. 챙겨야지, 엄마. 무조건 챙겨야지. 당연히.
Oh, sorry.
이렇게 해서 여기 지금 도교사원, 웡타이신 도교사원을 어, 둘러봤습니다. 어, 생각보다 어, 커서 놀랐어요. 홍콩에서 약간 이런 전통적인 데는 꽤 크게 만드는 것 같네요, 보니까. 전에 봤던 구룡성채도 어, 꽤 넓게 만들어놔서 솔직히 좀 놀랐어요. 홍콩이 그렇게 큰 데가 아닌데 어, 이런 데는 관심을 좀 많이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마쳐야 될 시간이 온 것 같아요. 오늘은 여기까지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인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히 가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더 좋은 모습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拜拜，
바이바이. 홍콩말로 바이바이 어떻게 해요?
拜拜，拜拜啊！
再见怎么说？바이바이야? 여기 앞에 템플 몰이라고 있습니다. 여기서 몰에 가서 또 구경하시는 것도 좋은 어, 팁이 될 수 있겠네요. 여기 보시면 이제 저희가 여기서 나왔고요. 나온 데서 자, 오른쪽으로 쭉 걸어가시면 여기 요건 지하철역으로 가는 길인데 그대로 왼쪽으로 꺾어서 지하철로 가지 마시고 직진하셔서 황타이신 템플몰로 가시면은 또 구경할 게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템플몰까지는 안 가고 저희는 지금 여기서 돌아가려고 합니다. 템플몰은 어차피 또 똑같은 쇼핑몰일 것 같아요. 그래서 저기서 이제 여기서 구경하시고 템플몰에서 좀 에어컨도 쐬면서 카페에서 좀 커피도 한잔 마시면서 그리고 이제 넉넉하게 좀 이제 좀 힐링을 좀 하시면 어 좋은 여행지가 될 것 같습니다. 홍콩이. 아, 오셔서 어 즐겁게 어 즐겁게 계시다 갔으면 좋겠습니다.